안녕하세요. 혹시 목 아파서 고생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정말 흔한 문제잖아요. 근데 치료를 받다 보면 이런 생각 꼭 들죠. 이거 진짜 효과 있는 거 맞나? 오늘은요, 바로 그 치료 성공을 예측하는 아주 결정적인 신호, 딱 하나가 뭔지 정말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가지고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목이 아파서 병원이나 클리닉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지금 받는 치료가 과연 효과가 있는 걸까? 대체 언제쯤 괜찮아지는 거지? 하고 말이죠. 오늘 이 질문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서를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찾아볼 단서는요, 바로 스위스에서 진행된 아주 큰 연구 결과 안에 숨어 있습니다. 환자가 무려 529명이나 참여했는데요. 이 연구의 목표는 사실 되게 간단했어요. 카이로프랙틱 치료를 받았을 때 그 성공을 가장 잘 예측하는 요인이 대체 뭘까? 바로 이걸 찾아내는 거였죠. 연구진들이 제일 먼저 한 건 아주 간단했습니다. 환자들을 딱 두 그룹으로 나눈 건데요. 기준은 얼마나 오랫동안 아팠는가였어요. 이 두 그룹을 비교하는 것에서부터 진짜 재미있는 발견들이 시작됩니다.
자, 그럼 이 두 그룹이 대체 어떻게 달랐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한 그룹은 급성 통증, 그러니까 아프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고요. 다른 그룹은 만성 통증, 아주 오랫동안 아팠던 분들이죠. 이 둘을 나란히 놓고 보니까 와, 생각보다 정말 놀라운 차이점들이 보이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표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정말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통증이 막 시작된 급성 환자분들은요, 처음엔 통증이 훨씬 심했어요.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내 건강 상태는 전반적으로 좋다고 답한 비율은 무려 73%나 됐습니다. 반면에 만성 환자분들은 처음 통증은 오히려 덜했는데도 건강이 좋다고 답한 비율은 54%밖에 안 됐고 예전에도 아팠던 경험이 훨씬 많았다는 거죠. 신기하죠?
바로 이 부분, 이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첫 번째 단서입니다. 아니, 아프기는 더 아픈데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더 좋다니, 이 아이러니한 사실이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질문이죠. 그래서 과연 어느 그룹이 더 빨리 좋아졌을까요? 각 그룹의 회복 시간표는 어땠을까요? 다음 데이터가 그 결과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치료를 시작하고 딱 일주일 만에 급성 환자분들 중 무려 78%가 좋아졌다고 답했어요. 그런데 만성 환자분들은 38%에 그쳤습니다. 초반 회복 속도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럼 3개월 뒤에는 어땠을까요? 만성 환자 그룹도 꾸준히 좋아져서 70%까지 따라왔습니다. 격차가 많이 줄었죠? 하지만 여전히 급성 환자 그룹이 84%로 앞서면서 최종적으로는 더 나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게 아니에요. 이 두 그룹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치료 성공을 예측한 그 하나의 요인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연구자들이 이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또 분석한 끝에 두 그룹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단 하나의 결정적인 신호, 그게 과연 뭐였을까요? 연구진은 우리가 흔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 살펴봤어요. 나이나 성별, 통증이 얼마나 심했는지 같은 것들이요. 그런데 놀랍게도 정답은 그 중에 없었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 연구의 핵심 결론이죠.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니고 환자 본인이 치료 초기에 느끼는 어? 뭔가 좀 나아지는 것 같은데? 하는 바로 그 느낌, 그 감각이야말로 앞으로의 치료 성공을 예측하는 가장 강력하고 일관된 신호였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숫자로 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 급성 환자의 경우 치료 딱 첫 주에 아주 조금이라도 좋아진 걸 느낀 사람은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3개월 뒤에도 계속해서 좋은 상태일 가능성이 무려 3배나 높았습니다. 3배요!
만성 환자는요, 이건 더 극적입니다. 치료 첫 달에 개선을 느낀 환자는 3개월 뒤에도 계속해서 좋아질 가능성이 무려 6배나 더 높았습니다. 6배. 이건 정말 엄청난 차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연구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보너스 발견이 또 있었어요. 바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다른 증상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팔이 저린다거나 어지럼증 같은 것들요. 이런 것들이 치료 결과에 과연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정보겠죠?
보통 목이 아프면서 팔까지 저리거나 어지럼증이 있으면 아, 이거 뭔가 더 심각한 문제 아닐까 하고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연구 결과가 아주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런 증상들이 있다고 해서 치료 결과가 더 나빠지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정말 다행인 소식이죠? 이것만 알아도 많은 분들이 한시름 놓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 살펴본 이 모든 연구 결과가 지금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또 앞으로 받게 될 여러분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복잡한 검사 수치나 전문가의 말이 아니에요. 바로 치료 초기에 여러분 스스로가 느끼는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데? 하는 그 감각, 그 느낌이야말로 가장 정확하고 가장 강력한 긍정의 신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지금 치료를 받고 계시다면 여러분의 몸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세요. 내 몸이 보내는 초기 신호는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그 작은 변화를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바로 성공적인 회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